숙면 도우미 바디필로우 당장 사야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멧 홈 순면 U자형 바디필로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순면 소재로 만들어져서 피부에 부드럽고 쾌적한 느낌을 줘요. U자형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다리를 올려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세탁기를 사용해서 세탁이 가능하니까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수면을 제공해준다는 평이 많아요. 그레이 컬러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더욱 매력적이에요. 편안한 수면을 위해 코멧 홈 순면 U자형 바디필로우를 한번 경험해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이 자시민 대형 U자 바디필로우 숙면 도우미는 정말 편안한 숙면을 위한 최고의 도우미예요. U자형으로 디자인된 롱쿠션이라서 몸을 편안하게 감싸주고 폴리에스테르 충전재로 만들어져서 푹신하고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줘요. 벨벳 소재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촉감이 정말 좋아요. 세탁도 손세탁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 또한 제품 구성은 본품만 포함되어 있어요. 이 U자 바디필로우는 백사십 센티미터의 가로 길이로 제작되어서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줘요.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보상도 가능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제 편안한 숙면을 위해 자시민 대형 U자 바디필로우 숙면 도우미를 만나보세요. 요즘 힘든 일상에서 힐링을 주는 조우니 뭉치 극세사 바디필로우 롱쿠션입니다. 이 귀여운 롱쿠션은 안기 딱 좋아요. 푹신하고 차가운 느낌이 좋아서 혼자 있을 때 안고 자기에도 좋고 우울할 때 사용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길이도 생각보다 길어서 안았을 때 포근한 느낌이 들어요. 커플 선물로도 최고고 아이들에게도 밤에 지켜주는 친구가 될 거예요. 극세사로 만들어져 부들부들하고 세탁도 가능해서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이 귀여운 롱쿠션으로 티비를 보거나 산책을 시키는 재미도 더해보세요. 힐링과 안락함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조우니 뭉치 극세사 바디필로우 롱쿠션 지금 만나보세요.